오늘부터는 내부 단열 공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천장에도 스티로폼을 붙이고 벽체에도 스티로폼을 붙이는데, 스티로폼 붙이기 애매한 곳에, 저렇게 애매한 곳에 이제 스프레이 폼을 분사해서 단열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스프레이 폼은 처음 사용해 보는 겁니다. 월드 스프레이 폼이고요. 이렇게 끝에 건은 클라우드 거, 클라우드 건을 쓰고, 예, 끝에 여기 분사하는 팁, 팁 요거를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딱 넣으면 딱딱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 좀 힘을 줘서 강하게 서서히 밀어 넣어야, 예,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뭐 전용건을 쓰라고 돼 있는데 전용건이 아니라서 그런지 하여튼 아주 빡빡하게 겨우겨우 그냥 빡빡하게 해서, 예, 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스프레이 폼을 한 이십 회 차례 이렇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스프레이를 뿌리다 보면 분진이 날린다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썼습니다. 예, 작업복도, 예, 뭐 묻어도 버려도 되는 작업복으로 일부러, 예, 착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폼 뿌리는 거하고는 달라서 당황하긴 했는데 몇 번 뿌려보면 예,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 분진이라 그럴까요? 하얀 그 알갱이들이 조그만 것들이 막 날아다니면서 예, 네, 막 몸에 붙고 머리에도 붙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이거야 굳으면 예, 떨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시작할 때 그 중간에 물도 한 번씩 뿌려줘 가면서 이렇게 시공을 해봤습니다. 아주 폼을 넉넉하게 싸줬습니다. 칼로 잘라내더라도 그냥 꽉꽉 차게 이렇게 충진해 줬습니다. 이거 붙이는 딱 타이밍이 폼을 쏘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그 사이가 딱 좋다고들 그럽니다. 그래서 조금 쫀득쫀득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쫀득쫀득해지면 벽에 붙일 때 살짝 뭐가 이렇게 좀 밀리는 느낌? 예, 뭐가 좀 눌려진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짧으면 그냥, 그냥 탁 갖다 붙습니다. 느낌이라는 것 자체가 없고. 예, 이렇게 틈새를, 예, 틈새를 주고 그 틈새를 폼으로 이렇게 충진하면, 예, 기밀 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예, 스티로폼을 좌우 십 밀리미터씩 작게 해가지고 재단을 해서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폼으로 충진합니다.